존경하고 사랑하는 군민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도 군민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며 풍요로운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사랑하는 강화 군민 여러분, 민선 칠 기 들어 저와 공직자 모두는 국민을 위한 생활 인프라 구축에 우선순위를 두고 재정을 투입했습니다. 지역과 더 나은 삶을 위한 혁신을 위해 부족한 군민 생활 인프라를 대폭 보강하도록 하였습니다. 정주 여건을 향상하고 우리 강화 군민의 행복지수를 한층 더 높여가는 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걸어서 갈 수 있는 도시공원, 어디서든 생활체육을 즐길 수 있는 체육시설, 키즈카페를 비롯한 행복센터, 도서관, 묘역을 잘 갖춘 해누리공원, 공공주차장 등이 강화군 곳곳에 들어섰습니다. 이러한 혁신적인 생활 인프라 구축으로 우리 강화 군민들의 삶과 문화는 더욱 풍성해졌다고 자부합니다. 또한 농사를 짓는 농업인들이 경쟁력을 갖고 농업을 선도할 수 있도록 취임 전 사백이십사억 원에 불과한 농업 분야 예산을 지난해에는 구백십팔억 원으로 두 배 이상 증액하였고, 첨단 농업 보급과 각종 보조 사업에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올해는 국민 여러분들의 최대 숙원이었던 계양 강화 고속도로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행된 해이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본연의 자리에서 묵묵히 땀 흘린 공직자들과 방역수칙을 준수하고 전국 최고 수준의 백신 접종률을 보여주신 우리 선진 군민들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새해에는 우리 강화군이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도록, 국민 모두가 풍요로워질 수 있도록 더욱 활기차고 역동적으로 군정을 펼쳐 나갈 것입니다. 노인 인구가 많은 우리 강화군의 특성을 적극 반영해 노인성 질환의 적극적 치료를 위한 줄기세포 연구센터 건립을 계획하고 공공 민간 의료기관 장비를 현대화하고 치매 안심센터 남부분소 건립 등 의료 분야 보강에 더욱 힘쓸 것입니다. 홀몸 어르신 돌봄 서비스를 체계화하고 경로당의 비대면 헬스케어 시스템을 구축할 것이며, 지난해에 설립한 강화군 창업 일자리 센터를 통해 청년들의 창업과 일자리를 전방위로 조력할 것입니다. 미래의 먹거리 산업에 대한 투자를 보다 적극적으로 이어갈 것입니다. 강화군 최대 랜드마크로 구축하고 있는 화개정원을 대한민국 최고의 지방정원으로 성장시킬 것이고, 그동안 다소 소외된 북부 지역의 폐교를 활용한 천문체험시설과 산이포 평화공원 등을 조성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남부 지역에도 남단 해안길 조성과 길상면의 원도심 관광 활성화를 통해 지역 간 균형 있는 발전을 이루어 나갈 것입니다. 외포항과 황청포구의 신규 어촌 뉴딜 사업을 신속하게 추진하고 고품질 축산물 생산 기반 구축을 위한 지원을 더욱 강화할 것입니다. 우리 농업인들이 더욱 편하게 일하실 수 있도록 신기술 개발과 스마트 기술 융복합 등 미래 농업으로서의 전환도 빠르게 추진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군의 내일을 위해 더 힘찬 발걸음을 내디딜 것입니다. 지역 인구 유출 등 인구 감소 위기에 대한 대응이 우리가 직면한 시대적 과제임을 명심하고 가시적인 성과를 볼 수 있는 인구 활력 사업을 적극 발굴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서도 연도교 사업은 사업 방향을 혁신적으로 전환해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착수해 나갈 것입니다.
영종 강화간 교량 건설, 마송 강화간 국도 확장 등 광역교통망이 조속히 확정 추진되도록 더욱 노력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이 년은 호랑이의 해입니다. 민족 특유의 강인함과 용맹의 상징인 호랑이처럼 호시마주 자세로 오직 군문면을 바라보며 힘차게 달려나갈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모든 분들에게 새해 새날의 기쁨이 함께 하시기를 거듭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